카메라에 붙어서 최대한 붙어서. 그렇지. Front 네가 먼저 돌아주고, 하준이 돌아주고, 태율이 붙어. 지우 붙고, 붙어 붙어 붙어. 지우 붙고. 계속 내 뒤로 가. 쌤 뒤로 가. 지우 붙어 붙어. 저리로 와. 그렇지. 자, 주영이 빨리 와. 자, 세 명, 세 명. 자, 카메라에 붙어서. 자, 다 세 명 다 카메라 붙어 붙어 붙어서. 그렇지. 태율이도 붙어서 가. 지우, 지우, 카메라 붙어. 카메라 손바닥으로 쳐. 손바닥으로 쳐. 손바닥으로 쳐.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시선을 너무 박스 끝을 보지 말고 정면을 봐. 네가 발 방향. 그렇지, 그렇지. 계속 그렇게. 발을 보면 안 돼, 네가 지금. 그러면 넘어질 것 같아. 발을 보면 내가 아까 팔 안쪽으로 돌릴 때 시선을 움직이는 거야. 시선 되게 중요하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아. 무릎 구부려. 더 구부려. 뒤에 다리 힘주고 더 구부려. 오케이.
자, 계속 직진. 자, 정면 보고 시선. 지나가, 지나가. 저 지나가. 자, 지나가, 지나가. 손 한번 들어주고, 여기. 손 한번 들어줘. <laughs> 자, 거기서 front turn. 그렇지. 좋아, 좋아. 가자, 가자.
하나, 하나. 자, 세 번 더 하고 컷. 하나, 둘, 셋, 컷. 카메라 집중, 집중. 오케이, 다시.
좀 더 따라붙어. 쌤한테 더 따라붙어. 이제 싹 지나가. 요 앞으로 지나가. 자, 이제 계속 그냥 앞으로 가는 거야. 그렇지. 아이, 좋아. 자세 예뻐. 자, 올라갈 때 확 들어주고. 그렇지. 약간 앞서간다, 쌤이. 계속 직진으로 가. 직진 가, 직진 가. 그렇지. 햇빛 쪽으로 가자. 햇빛 쪽까지. 따라와. 쌤 따라와. 저 빨리 앞서가, 앞서가, 앞서가. 그렇지. 앞서가. 계속 발만 비비는 느낌 말고 상체도 같이 든다는 느낌으로. 자, 쌤 따라오고 그대로. 그렇지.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핸드 슬라이드.
팔 뒤로. 앞에 보고. 뒤에 다리 힘주고. 앞에 봐. 땅 보지 말고. 앞에 봐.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크게 동작을. 너무 이렇게 빨리 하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킥.
다시.
내려와주고. 그렇지. 급하려.
안녕.